암호화폐 전문가들은요, 현재 알트코인 대불장이 임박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알트코인들은요, 2021년도 이후 첫 대규모 랠리를 준비하고 있고요. 고래들의 수백만 달러 규모의 자금이 alt로 유입되면서 대불장이 찾아올 거고, 이 시즌에 투자자들은 상당히 많은 이익을 얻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몇 달 만에 100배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이 alt 대불장이 임박한 시점에서 더 많이 가장 크게 오를 코인을 고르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죠. 근데 이 바이낸스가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코인들이 거기에 해당될 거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알트코인 불장에서 우리가 왜 이 바이낸스가 밀고 있는 코인들을 봐야 하는지 그 이유랑요, 관계자들 사이에서 폭등이 임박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바이낸스가 지원한 코인 딱 3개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왜 이 바이낸스가 밀고 있는 코인을 주목해야 되냐면은요, 당연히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정식으로 지원을 해준다라는 거는요, 하나의 흥행 보증수표로 투자자들한테 받아들여지고요. 그럼 당연히 시장에서는 관심을 많이 갖겠죠. 관심이 많이 몰리면은요, 당연히 수요도 많아지고요, 가격 상승이라는 선순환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실제로 바이낸스는 이렇게 바이낸스 런치풀, 런치패드, 그리고 메타드롭까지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신생 코인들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간략하게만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이 런치패드는요, 바이낸스가 직접 운영하는 토큰 판매 플랫폼이고요. 코인 회사는 자금을 조달하고 투자자들은 초기 단계 유망한 코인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바이낸스가 자체 거래소 코인인 이 BNB를 홀딩하면 주는 런치패드 출신 코인들은요, 보통 대박을 쳤어요. 단순히 상장하는 게 아니라 BNB를 믿고 맡겨주는 홀더들한테 제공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런치패드 출신들은 대부분 투자사가 엄청 빵빵합니다. 이 불장에서는요, 상장가 대비해서 진짜 최소 5배 그리고 10배 이상씩 상승하는 경우가 정말 정말 흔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이 런치패드라는 게 2019년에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이 런치패드에 선정된 프로젝트가 총 63개밖에 안 됩니다. 그만큼 바이낸스에서 직접 엄격한 심사 과정을 거쳐서 펀더멘탈과 그 프로젝트가 굉장히 좋은 코인을 상장시키는 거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낸스의 런치패드, 여기에 선정된 코인은요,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의 코인이 상장 이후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예시를 하나 먼저 보자면은요, 2020년에 바이낸스 런치패드에 선정된 이 엑시 인피니티 코인은요, 잠깐 초반에 횡보하다가 2021년도 alt 불장 당시에 저점 대비 6000% 넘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뭔 밈코인처럼 움직인 거예요. 바이낸스 런치패드 출신이다 라는 게 이렇게 강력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Launchpool 같은 경우에는요, 일종의 은행 예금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바이낸스에서 코인을 매수해서 이 launchpool에 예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launchpool에 속해져 있는 코인을 이벤트를 통해서 이자의 개념으로 보상을 해줍니다. 당연히 바이낸스에서 엄격한 심사 과정을 거쳐서 프로젝트를 선정을 하겠죠. 그런 만큼 항상 초창기 가격 대비 폭등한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 예로 저점 대비 6300%나 끌어올린 세이코인, 18,400% 올린 이 펜들코인도요, 바이낸스가 launchpool 서비스를 런칭해서 수요를 끌어올려놨던 코인이고요. 그리고 36,000% 오르면서 솔라나 밈코인의 흥행을 탄생시켰던 이 봉크코인, 그리고 49,400% 이상 오르면서 여러 벼락부자를 탄생시킨 이 페페코인도 모두 바이낸스 launchpool 출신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출시된 토큰 출시 플랫폼인 메가드롭도 있는데 이건요, 현재까지 단 2개의 코인밖에 선정되지 않았어요. 그만큼 희소성이 있다는 거고요. 그만큼 엄격한 기준을 적용시키고 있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선정된 코인들은 이 코인계에서도 성골 출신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요, 지금까지 이렇게 바이낸스가 지원한 코인들은 굉장히 많은 상승세를 보여준 건 알겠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럼 우리가 대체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한 질문을 하실 거예요. 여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이낸스가 지원을 하면서 펀더멘털이 증명된 코인이면서 아직까지 펌핑이 나오지 못하고 시가총액이 작은 코인을 골라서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왜 시총이 작고 아직 펌핑이 나오기 전 코인이어야 되냐? 예를 들어서 저점 대비 6000%의 폭등을 보여준 엑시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쏴주기 위해서는요, 이때 물린 매물들을 다 소화를 해줘야 됩니다. 탈출하는 매물들을 다 받고 이렇게 끌어올려야 되는 건데 이게 다 세력들 입장에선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걸 올리는 세력들 입장에서 너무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상단에 매물이 없어서 효율적으로 가격 펌핑을 만들어줄 수 있는 코인, 즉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코인이면서 바이낸스의 지원을 빵빵하게 받아주는 코인을 우리가 매수한다면 이런 사례들처럼 수십, 수백 배의 폭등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전망하고 있는 alt 불장을 앞두고요, 우리가 이런 유망한 코인들을 미리 매수를 해 놓는다면 2021년도 alt 불장에서 수십에서 수백 배의 폭등 사례가 나왔던 것처럼 우리가 현재 굉장히 큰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바이낸스가 엄격한 심사를 통해 지원할 정도로 잠재력을 입증받은 코인이면서 아직까지 펌핑을 보여주지 않은 초창기 코인 딱 3개 알려드릴게요. 뒤로 갈수록 더 큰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은요, 옴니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상호 운용성 프로토콜이고요.
업비트 원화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기도 합니다. 왜 업비트 원화 상장 가능성을 높게 보냐? 이 옴니 네트워크 코인에는요, 판테라 캐피탈 그리고 스파르탄에 이어서 이 해시드까지 1,800만 달러의 대규모 투자를 받은 코인이거든요. 대규모 투자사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게 바로 이 해시드예요. 그동안에 해시드가 투자한 코인은요, 절반 이상이 업비트에 상장이 됐습니다. 이 해시드는요, 해외 VC가 아니라 국내 한국 사람이 운영하고 있는 국내 VC고요. 그래서 이 해시드랑 업비트랑 서로 뭐 연관돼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전에 뭐 메타디움이나 모스코인이 업비트 원화마켓에 막 깜짝 상장될 때도 해시드가 뒤에 있어서 그렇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 옴니 네트워크 바이낸스가 지원하는 동시에 업비트 상장 빔까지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렌조 코인입니다. 이 렌조 코인은요, 두 번째로 최근에 launchpool에 선정된 코인이고요. 이더리움 restaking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 렌조 코인이 특히나 긍정적인 건요, 바이낸스가 직접적으로 지지한다고 말한 코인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바이낸스가 렌조에 이 2월 달에 비밀리에 투자를 한 적이 있거든요. 1억 달러 정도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launchpool 발표를 언제 했냐? 4월 달에 했습니다. 2월 달에 미리 투자를 해놓고 4월 달에 launchpool 발표를 한다. 이거는요, 막대한 금액을 투자한 바이낸스가 직접 이 렌조 코인을 장기적으로 펌핑시키려는 의도를 의심해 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이 렌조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시총이 2천억 정도 수준으로 낮습니다. 가볍다는 거고요. 이제 막 거래량 늘면서 turnaround가 시작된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기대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인은요, 바이낸스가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요, alt 불장에서 가장 크게 그리고 빠르게 상승이 나오는 코인은 바로 이 밈코인이죠. 같은 바이낸스의 지원을 받은 코인이어도 밈코인은 밈코인이 아닌 코인들에 비해서 수십에서 수백만 배까지 더 크게 상승이 나옵니다. 봉크나 페페코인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저는요, 이 코인이 저점 대비 90만 배 오르면서 밈코인의 신화를 쓴 페페코인의 뒤를 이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암호화폐 관계자들 사이에서 바이낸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밈코인 순위 1등으로 꼽히기도 했어요. 여러분들 90만 배면은요, 만원만 사줬어도요 90억이에요. 큰 돈도 아닙니다. 그냥 백반 한 끼 사 먹을 돈으로 이 밈코인의 분산 투자에서 한 개만 터졌다라고 해도 90억이 된다는 얘기예요. 몇백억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요즘 로또는 1등도 뭐 세금 떼면 20억도 안 되는데 로또보다 훨씬 더 확률이 높고 수익률이 더 좋다라고 한다면 사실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런 꿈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시장은요, 이번 반감기 조정 이후 마지막 랠리를 끝으로 또 사라질 수 있는 트렌드가 될지도 몰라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성 높은 밈코인들 많은 돈 아니에요. 월급 받으면 때에 따라서 10,000원, 뭐 때에 따라선 10만 원, 여유 있을 땐 30만 원 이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좀 하고 있거든요. 혹시 모르죠? 이 코인으로 100억 벼락 부자가 탄생할지도요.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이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 이제 막 전고점 돌파를 코앞에 둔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010-7683-0944번 여기로 문자로 바이낸스 이렇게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어떤 코인인지 사는 방법까지 제가 세세하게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바로 공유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시죠? 제가 이렇게 코인을 계속 공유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유료방 업자들이 있죠. 이 사람들이 코인 받아가지고 딴 데다가 돈 받고 팔고요. 제 영상 그대로 다운로드 해가지고 본인 영상인 것처럼 유튜브에 막 올리는 채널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좀 일어나고 있어가지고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나도 몇십억 몇백억 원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겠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제 개인 연락처 010-7683-0944번 여기로 바이낸스 이렇게 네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